나는 강인한 스파르타인으로 살아 인생의 모든 골수를 빼먹기를 원한다. 그냥 뭐 아저씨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좋다. 아저씨 느낌. 군용 시계가 이렇게 예뻐도 되나? 이렇게 힙해도 되나? 이게 끝도 없이 돌아가더라고요. 자, 이제 이 시계가 생명을 얻는 순간인 거죠. 이 시계는 이제 제 시계입니다. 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즐거운 수요일입니다. 집에서는 처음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은데요. 여기가 좀 어둡긴 한데 여기가 집에서 이 자리가 제일 자리여서 이제 저희 아이들에게 방을 다 뺏기고 저는 거실인데 거실을 뒤에 이렇게 칸을 나눠서 제가 제 책상이 있고 저 뒤에가 이제 침실인 그런 구조로 살고 있습니다. 제 책상 이렇게 좀 어둡네요. 영상으로 보니까. 자, 오늘 여러분과 함께 나눌 이야기는요. 언박싱입니다. 언박싱. 자, 최근에 제가 물건 하나 구매했는데 바로 이 물건이고요. 자, 혹시 이 마크를 보시면 아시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 아, 이게 그걸 안 했구나. 이렇게 생긴 마크이고요. 자, 이거는 무엇이냐? 이렇게 해밀턴이라는 브랜드고요. 시계입니다, 시계. 저는 여성이잖아요. 근데 누구라도 여자든 남자든 이렇게 자기를 꾸미기 좋아하잖아요. 근데 저는 뭐 반지는 뭐 끼긴 하지만 반지 하나 끼는 거 말고는 손도 뭐 매니큐어를 한다거나 요즘 네일 아트 같은 거 하잖아요. 네일 아트도 하지 않고, 왜냐면 네일 아트를 하면은 저는 서류 작업을 많이 하지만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손에 무언가 바르는 걸 굉장히 좋아하지 않아서 네일 아트는 한 번도 받아본 적이 없고, 그리고 귀걸이 같은 거 옛날에는 귀걸이도 했는데 별로더라고요. 별로. 제가 불편해서 귀걸이도 하지 않아. 그렇다고 팔찌도 당연히 이렇게 글을 쓰는데 팔찌가 걸리적거리니까 팔찌도 하지 않고 그런 액세서리에 관심이 없어요. 그렇지만 제가 좋아하는 액세서리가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것은 바로 시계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제가 뭐 이렇게 많은 시계가 있는 건 아니고 아마 2년 전인가? 2년 전, 3년이 다 되어가는 것 같긴 한데요. 그때 지금 제가 손목에 차고 있는 이 시계, 이게 IWC 프로트기어인데요. 이 시계를 리뷰한 적이 있었어요. 변호사의 시계라고 해서. 그리고 나서는 아마 두 번째로 사는 시계인 것 같습니다. 이 시계를 제가 산 이유는 IWC 이 시계가 굉장히 고가이기 때문에 아무데나 끼고 가기가 어렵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자녀들과 함께 유럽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 그때 끼고 갈 수는 없는 시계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시계를 하나 장만을 하자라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시계가 좋은가 찾다가 군용 시계가 눈에 띄더라고요. 자주 추천이 되더라고요. 제 유튜브에. 근데 또 제가 마침 예비역 소령이니까 그래, 군용 시계 나하고 잘 맞아. 그리고 실용적인 시계를 원했기 때문에, 그리고 바늘 시계면 좋겠고, 그러다 보니까 이것을 추천해 주더라고요. 유튜브가. 그래서 시계, 이제 군용 시계 브랜드가 굉장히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군용 시계 쪽에는 처음 입문하는 거기 때문에 뭐 브랜드랑 그런 걸 전혀 몰랐는데 유튜브를 통해서 정보를 입수하는데 해밀턴하고요, 베르투치, 밀리타도라는 브랜드인 것 같아요. 그리고 부로바? 그리고 뭐 베트남전에서 썼다는 시계도 있고요. 그렇게 많진 않고 몇 가지 한 대여섯 개의 시계 중에서 고민을 했는데 아무래도 그 정통 군용 시계라고 할 만한 것이 해밀턴이더라고요. 그리고 해밀턴 카키필드, 이름이 예뻐서 카키는 육군이잖아요. 저도 육군이고, 그 다음에 필드가 야전이니까 그 전투에 임하는 자세? 항상 전장에 임하는 자세로 삶을 살자라는 그런 의미도 있어서 저의 또 모토가 나는 강인한 스파르타인으로 살아 인생의 모든 골수를 빼먹기를 원한다 라는 것이 삶의 모토이기도 하고, 이거는 소로 선생님이 월든에서 한 말이죠. 그래서 이러한 저런 이유로 인해서 군용시계의 근본을 사자. 그래서 해밀턴 카키필드를 사기로 했어요. 38mm. 이게 한 42mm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거는 40mm가 넘어가면 좀 크니까, 그렇다고 33mm는 좀 작고, 그래서 38mm 짜리로 생각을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럼 이제 이거 어디서 사야 될 것이냐, 그것이 문제인데, 그러니까 해외여행이 예정되어 있으니까 면세점에서 사자 하고 면세점을 알아봤는데 없더라고요. 이거는 품절이야. 이 제품만, 이 모델만, 제가 사고 싶은 모델만. 이게 뭐 주유재 씨가 픽했던 시계인가 보죠? 일시 품절. 그래서 못 사. 그럼 안 돼. 그럼 어디서 살까 고민을 하다가, 아, 그럼 인터넷으로 사야 되나? 하고 막 찾던 중에, 그때 이제 제가 현대백화점에서 저녁을 먹고 있었는데 저희 어머니께서 해밀턴이 현대백화점에 있다는 거예요. 나는 본 적이 없는데 해밀턴 군용시계가 백화점에 매장에 있단 말이야? 하고 긴가민가 하고 가봤는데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백화점 쿠폰을 써서 구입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방금 데려온 따끈따끈한 이 해밀턴 시계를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렇게 예쁘게 포장을 해줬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다른 시계 보관용으로 이렇게 줬고요. 여기다가 보관하면 되겠고요. 이게 저한테 하는 선물인 거죠. 그래서 저는 가능한 모든 그 포장을 다 해달라. 최대한 예쁘게. 그래서 이렇게 예쁜 리본까지 달아서 선물을 저 스스로한테, 내돈내산이죠. 누가 사주는 거 아니고요. 제가 필요해서 산 거고요. 내돈내산 언박싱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일단 마크가 이렇게 로고가 이렇고요. 해밀턴이라는 이 말도 그냥 뭐 아저씨 같은 느낌? 그래서 되게 좋다. 아저씨 느낌 매우 매우 좋고요. 자, 이렇게 생겼고요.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열면요. 자, 이렇게 나무 우드 케이스에 들어있고요. 이거를 여기 이렇게 열게 돼 있네요. 이렇게 열어서 이렇게 나무 케이스가 나오고요. 여기는 뒤에 이제 경첩이 달려서 뒤로 이렇게 열리는 구조예요. 이거를 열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열면은 이렇게 들어있고요. 자, 이거를 빼는 거 이렇게 빼서 이렇게, 자, 이렇게 생겼고 되게 가벼워요. 빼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이제 비닐이 붙어 있는데 이거를 떼면 이렇게 보이고요. 이게 검정색에 나토 밴드가? 나토 밴드라고 하나요? 여기는 이제 이 색깔 되게 예뻐요. 이게 이 카키색이잖아요. 이 색과 이 검정색 배경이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 끈 부분은요, 여기는 이렇게 뭐 가죽인 것 같아요. 여기는 가죽이 붙어 있고, 여기는 가죽. 색깔 조합이 되게 예쁜 것 같아요. 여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여기도 이거 떼야 되겠네요. 여기도 비닐이 있어서 비닐을 이렇게 떼고요. 예. 그러면은 비닐을 떼면요, 여기에 해밀턴이라고 이렇게 써 있거든요. 이 로고도 멋있네요. 해밀턴하고 로고가 이렇게 있거든요. 이 안쪽으로 이렇게 있고요. 되게 가벼워요. 가벼울 수밖에 없겠죠. 가죽이 거의 들어가지 않았어요. 이것만 가죽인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제가 차고 있는 시계를 빼고요. 이걸 한번 차볼게요. 이 시계줄도 IWC 시계줄도 최근에 바꾼 건데요. 이게 좀 뻑뻑해서 이것도 이쁘죠. 이 시계는 활동이 많지 않을 때, 그런 때 이제 하면 좋고, 이제는 이 시계를 제가 주로 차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제가 걱정했던 거는 그게 안 맞으면 어떡해요. 제 손목이, 제가 여성이다 보니까 손목이 잘 안 맞으면 어떡하나, 구멍이 이렇게 정해져 있잖아요. 그래서 이 구멍에 안 되면 어떡하지? 더 얇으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을 했는데 거의 마지막 단계? 그 전 단계까지 여기까지 하면은 딱 맞더라고요. 너무 쪼이지 않게 하는 정도. 그러니까 하나 정도 더 여유가 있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차고요. 이렇게 차면 돼요. 그리고 이렇게 남잖아요. 조금 안 예쁠 수 있잖아요. 근데 전 이것도 괜찮은데 그냥 굉장히 캐주얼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나풀나풀 돼도 상관없어요. 그렇지만 그 아저씨가 이걸 이렇게 접어서 하라 하더라고요. 접어서 여기다 껴라. 요거는 고정입니다, 여러분. 요 부분은 움직이지 않아요. 여기랑 여기 두 개는 이게 고정이거든요. 그래서 움직이지 않고 이렇게 뒤집어 까가지고 여기다 넣으라는데 아유, 잘 안 들어가네. 그 정도는 얇진 않나 보다.
그냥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요. 이게 야광이잖아요. 야광 시계니까 이거를 여기 이제 이게 뭐 작전용 야전에서 쓰는 시계니까 군인들이 당연히 야광이어야 되겠죠? 불을 꺼볼게요. 안 보이나요? 이거 꺼야 되나? 안 되네? 안 보이네? 자, 어머니, 여기 불 좀 다 꺼주실래요?
나 지금 못 꺼.
왜?
화장실에 와.
<laughs> 잠시만요. 불을 끄고 올게요. 오, 깜깜해, 깜깜해. 오, 너무 깜깜해. 자, 지금 완전히 불을 다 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자, 이게 보이시나요? 안 보이나? 아, 안 보이는구나. 아, 이게 화면에 이렇게 하면은 화면도 어두워서 안 보이네. 이게 좀 이렇게 조금씩 보이시죠? 바늘이. 바늘과 이 시계 침이 보이시죠? 어디다 갖다 대야 되는 거야? 카메라가? 카메라 어디 있지? 아무튼 이 제가 볼 때는요, 굉장히 잘 보이거든요. 이 바늘이 잘 보여요. 숫자 위치하고요. 바늘의 위치가 너무나 선명하게 보인다. 지금은 제가 시계를 맞춰놓지 않았는데 이렇게 보입니다. 야간 작전을 수행하기에도 매우 좋다. 정말 좋네요. 야광이 정말 잘 눈에 띄네요. 자, 그렇습니다. 다시 불을 켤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시계를 찬 모습은 이렇게 될 것이고요. 여기가 좀 반사가 좀 심하다는 그런 평이 있던데 뭐 잘 모르겠어요. 시계 보는 데는 지장이 없고요. 제가 여성인데 손목이 얇잖아요. 그런데도 이 정도 뭐 나오는 정도니까 뭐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 되겠죠? 군용 시계가 이렇게 예뻐도 되나? 군용 시계가 이렇게 힙해도 되나? 그런 느낌이 드는 매우 좋은 시계고요. 한번 태엽을 감아볼게요. 이 상태에서 위로 돌리라고 하는데 구매하면서 한번 돌려봤는데 이게 끝도 없이 돌아가더라고요. 한번 처음이니까 처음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이 시계가 생명을 얻는 순간인 거죠. 이게 소리가요, 나긴 나거든요. 작은 소리가 나. 들리시나요? 이게? 이제 이 시계와 저는 제 인생의 많은 시간을 함께 하겠죠? 가네, 가네. 초침이 이제 가기 시작했어요. 이렇게 쭉 돌리다가요, 멈추는 순간이 있대요. 돌아가지 않는 그때까지 돌리라고 하더라고요. 이렇게 돌리면 80시간 간다고 해요. 되게 부드러워요, 돌아가는 게. 그죠? 아이더블유씨는 좀 뻑뻑하거든요. 근데 너무 많이 돌아가는 것 같은데 이게 맞나?
잠시만요. 이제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사실 IWC는 이게 물에 취약하다고 해서 굉장히 신경 써서 일상생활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얘는 뭐 그럴 리가 없으니까, 뭐 이게 가죽도 아니니까 물에 젖어도 상관없고, 그런 점에서 매우 안심이 되고 좋다. 그런데 이쁘기까지 하다. 아, 근데 계속 돌아가네 이거. 언제까지 돌려야 되지? 이게 처음이라서. 됐다. 됐어요. 이제 안 돌아가요. 됐어. 여기까지 돌리면 되고요. 지금 저녁 9시 2분. 자, 이렇게 빼서 이제는 와인딩 하는 것과 반대로 해서 시계를 맞춰주는 게 좋겠죠? 9시 2분입니다. 반대 방향으로 쭉쭉쭉 돌려요. 이렇게 해서요. 돌아가는 게 보이시나요? 9시 02분. 아, 이런 거 좋다. 오, 딱 좋아요. 아예 초를 맞출까? 아니야. 이게 3분이, 3분 됐어. 됐어. 그러면은 초를 멈춰놓고요. 12시에 멈춰놓고 3분으로 아예 하는 거죠. 그럼 이제 완벽해요. 완벽하게 여러분 시계를 맞췄습니다. 자, 여러분, 이 시계는 이제 제 시계입니다. 앞으로 이 시계와 함께 많은 추억을 쌓고 많은 일들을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저의 인생의 많은 미션, 많은 임무를 마치 야전에서 작전을 수행하듯이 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그래서 고민을 하다가 맞나? 응. 샀어? 응. 불을 다 켜세요. 이게 아마 44, 좀 조용히 해주시겠습니까?
몰라서 그래. 계속 나오는데.
그랬죠? 응.
로열티 카드인데 나중에 밴드 같은 거 사실 때 이 카드 제시하시면 20% 할인 받을 수가 있고 저희가 전산에 등록하기 때문에 안 갖고 다니셔도 돼요.
어디 해밀턴에서만?
네.
네, 해밀턴 밴드 아무 밴드나.
좀 나중에 살 때 그럼 이것도 20
20% 되는군요.
밴드만,
밴드만.
네.
시계는 안 돼.
밴드만.
밴드만.
이 공부할 때
아, 그것도 기한이 있을 거 아니야.
5년.
5년?
<laughs>
시험 볼 때도 좋고, 예, 예, 못 들고 가요.
그 어차피 전자시계는 못 들고 들어가잖아.
응.
바늘시계 무조건.
익숙해지도 되고.
리본 해드려요, 그러면?
네?
네?
리본?
네. 뭐 그건 이제 언박싱 한다니까 리본도 있어요.
근데 괜찮은데, 예. 저희도 이거 하나밖에 없어요. 물건 이번에 신상이에요.
약간 남자 시계 같아.
남자 시계야. 어.
엄마는 남자 것만 사, 여자 거 안 사.
이렇게 나온 거예요.